안녕하세요. 빼쌤의 5분 천자문 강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역사와 인문학, 한자 학습을 책임지는 학습 가이드 빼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배워볼 천자문은 상화하목 부창부수로 공자가 천하를 어떻게 다스리고자 했는지에 대한 역사 인문학 이야기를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한자를 글자 하나하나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상, 하늘을 가리키고 있는 한자로 위, 윗을 뜻하는 글자이며, 화할화, 벼화와 입구가 합쳐진 글자로 먹고 살만하니 우리의 삶이 화목하다라는 뜻으로 의미가 되었다고 합니다. 아래하, 아래를 뜻하는 글자로 아래, 밑이라는 뜻을 갖게 되었고요. 화목할 목, 눈목자와 언덕 육자가 합쳐진 글자로 눈빛이 온화하다고는 뜻으로 되어 있으며 온화한 눈빛에서 친하다, 화목하다라는 의미가 확대되었다고 합니다. 지아비부, 큰 대자와 한 일자로 고대 중국에서 남자들이 머리에 비녀를 꽂아 성인이 되었음을 알리는 것으로 성인식을 치른 남자를 의미하는 글자이고요. 부를 창, 입구와 창성할 창으로 구성된 한자로 태양 아래에서 아름다움을 입으로 노래하는 모습을 뜻하는 한자라고 합니다. 아내부, 여자 여자와 비추로 여자가 빗자루를 들고 있는 모습을 본뜬 글자이며 집안을 청소하는 여자, 아내, 며느리라는 의미를 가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따를 수, 쉬엄쉬엄 갈 착과 수나라 숫자가 합쳐진 글자로 누군가를 따르거나 추종한다는 뜻으로 만들어진 한자라고 합니다. 상하화목 부창부수, 위상화하라 아래하 화목할목, 지아비부 부를창 부인부 따를수, 상화하목하고 부창부수라. 윗사람이 온화하면 아랫사람이 화목하고 남편이 이끌면 부인은 따른다라는 뜻입니다. 천자문 속 역사 이야기입니다. 공자는 어떻게 세상을 구하고 다스렸을까요? 공자가 살았던 시기는 바로 춘추시대 말기입니다. 혼란과 전쟁이 자주 일어났던 시기였죠. 이 시기에 자신의 학문을 세워서 천하를 구제하고 자신의 정치적 이상을 실현하기 위해 노력하였다고 합니다.
공자가 생각하기에 혼란과 분열, 전쟁이 자주 일어난 이유는 바로 천자가 천자답지 못하고 제후가 제후답지 못하며 대부가 대부답지 못하고 백성이 백성답지 못하였기 때문에 이러한 불행이 일어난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이 세상을 구하고자 천하를 다스릴 수 있는 근본은 바로 인이라고 하였는데요. 그 인은 무엇이었을까요? 공자가 생각하는 인은 바로 사랑입니다. 천자는 천자다운, 제후는 제후다운, 대부는 대부다운, 백성은 백성다운 사랑을 하는 것이 바로 인의 가장 큰 덕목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윗사람은 아랫사람을 자식처럼 아끼고 보호하며 아랫사람은 윗사람을 부모님을 섬기듯이 존경하고 복종할 때 이 천하는, 이 세상은 혼란과 분열에서 벗어나 바로 태평성대의 시대가 될 것임을 강조하였지요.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요. 상화하목 부창부수, 위쌍 화할화 아래하 화목할목, 지아비부 부를창 부인부 따를수, 상화하목하고 부창부수라. 윗사람이 온화하면 아랫사람이 화목하고 남편이 이끌면 부인은 따른다라는 뜻입니다. 오늘 이 글을 배우면서 지금 이제 6월 3일 우리 이제 대통령 선거가 있는데요. 이 대통령 선거를 통해서 우리나라의 대통령이 공자의 인의 사상을 본받아서 이 세상에 혼란과 분열과 전쟁이 없는 태평성대의 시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빼쌤의 5분 천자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떠더던 떠더던 끝.